네, 잘 쉬고 왔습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영화 또는 영상의 프로덕션 관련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덕션은 본 촬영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본 촬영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아는 영화 또는 영상 촬영 장소, 장면을 이야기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연기를 또는 카메라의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다 지시를 하거나 그걸 감독하는 연출, 그리고 카메라를 가지고 영상을 담고 여러 가지 촬영 관련된 모든 것을 책임지는 촬영, 그리고 촬영에 더해서 촬영에 필요한 조명을 설치하고 원하는 곳에 조명을 비춰주는 조명 담당, 그리고 전반적인 진행을 해주는 조연출 또는 제작부 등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단편 영화 촬영 장면 또는 단편 영화 촬영장에서는 어떤 식으로 영상 제작 그리고 촬영 프로세스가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면서 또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단편 영화 제작에서 본 촬영 장면을 메이킹 필름으로 담은 건데요. 그 메이킹 필름으로 담은 영상을 한번 보시고 다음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편 영화 제작은 상업 영화에 비해서 적은 인원이 아주 효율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좀 많이 보인다고요? 아니면 사람이 별로 없다고요? 누가 누구인지 쉽게 구별이 되시나요? 촬영장에서 가장 쉽게 구별이 되는 사람은 연기자입니다. 그 다음은 감독일 거고요. 가장 목소리가 크니까요. 그 다음은 아마 카메라를 만지고 있는 촬영 감독일 겁니다. 그 다음은 아마도 거대한 붐 마이크를 휘두르는 붐 오퍼레이터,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음향 감독일 거고요. 슬레이트를 치는 슬레이터도 아마 쉽게 구분이 가실 겁니다. 어쩌면 조명을 들고 있는 조명 담당도 쉽게 구분을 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러면 제작 프로듀서와 카메라 보조, scripter, 미술, 분장, 의상, 소품 담당 다 어디에 있을까요? 그럼 촬영 당일날 시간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연기자와 저는 촬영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촬영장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습니다. 누군가 촬영할 곳을 섭외를 했을 거고, 그건 제작 프로듀서나 아니면 감독님이 하셨을 겁니다. 물론 사전에 제작비도 따로 마련하셨을 거고, 시나리오, 출연자, 섭외 등등등 그걸 합쳐서 pre-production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촬영하는 당일날부터는 프로덕션이라고 부르죠. 드디어 촬영장에 연기자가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연기를 할까요? 아닙니다. 아침 식사를 합니다. 왜냐하면 배가 고프니까요. 간단한 김밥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정말 맛있었어요. 그럼 이 김밥은 누가 주문했을까요? 조연출이 했습니다.
식사나 간식이나 이런 지원 같은 것도 했었고요. 또 시간 공지, 저희가 빠뜨린 부분, 또 촬영하는 게 있는, 촬영을 덜한 것이 있는지 그런 걸 확인해서 또 연출님께 알려드리는 게 저희 역할입니다.
조연출은 전날 스태프들의 숙소를 챙기고 아침 일찍 김밥도 주문해서 그걸 가지고 온 겁니다. 조연출의 일은 그뿐만이 아니죠. 감독의 손발이 돼서 즉각적으로 일을 대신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맛있는 김밥을 먹으며 대본을 보고 있는 연기자를 계속 따라가다 보면 슬슬 감독님과 당일날 입을 의상을 체크를 해봅니다. 의상이 있다는 것은 누군가 그 의상을 미리 준비했다는 것이고, 상업영화에서는 의상팀과 분장팀이 따로따로 움직이지만 보통 단편에서는 의상과 분장을 한두 명이서 직접 핸들링해야 하죠. 의상과 분장이 완성이 되면 덩달아 소품 담당도 바빠집니다.
너무 급하게 나가셔가지고 또 금방 가서 다 뒤져가지고 또 오셔가지고.
네.
이런 데가 있었어요?
아,
알파가 열었더라고요.
오,
저쪽.
다행이네. 진짜 다행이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아, 이제 이 근처
특히 실수로 소품이 사라졌다거나 담당이 바뀌어서 착오가 일어났다면 멘붕에 빠지게 되죠.
그런 분들 우리가 다 애들 키우고.
그래서 그런 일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스크립터와 조연출이 감독의 비서처럼 촬영되고 있는 모든 상황을 꼼꼼하게 기록하고 빠진 게 있는지 재확인을 합니다. 다행히 큰 문제 없이 촬영에 들어가게 되면 카메라를 중심으로 그 주변에 많은 스태프들이 몰리게 되는데요. 숙련된 조교들의 시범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Okay, 3, 2, 1, go.
Action.
<laughs> Do it again, do it again. This one doesn't look right.
Too fast? Yeah.
자, 보시면 촬영 보조 한 분은 포커싱을 맞추면서 카메라를 옆에서 따라가고 있고요. 다른 분은 레일을 스무스하게 밀어서 부드러운 줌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단편 영화 현장에서는 스텝이 최대한 효율적으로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슈퍼맨 같은 멀티맨이 탄생하기도 하죠. 어느 순간 조명을 들었나 싶으면 어느 순간 장비를 대여하러 가야 할 수도 있습니다. 독립 단편에서는 역할이 일단 왔다 갔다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예.
아무래도 인력을 최소화하다 보니까 한 사람이 여러 개 역할을 해야 되는 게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시나리오 작가로 참여했지만 메이킹 필름, 즉 현장을 다큐멘터리로 만들어서 기록을 남기는 일과 또 여러 가지 현장에 도움이 될 만한 일들을 협조를 당연히 했고요. 그래도 아마 가장 최고의 멀티맨은 감독, 촬영 감독, 제작 프로듀서일 겁니다. 결국 촬영이 끝나고 나면 모든 후반 작업, 마무리 숙제는 그들의 손에 달려 있으니까요. 그걸 post production이라고 부릅니다. 편집, 음악, 배급, 마케팅, 산더미 같은 일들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상에 뭐라고요? 벌써 독립영화제에 출품해서 극장 상영 시간이 잡혔다고요? 정말 이렇게 손발이 착착 맞는 스마트한 스태프들과 같이 일을 하면 행운은 자연스럽게 저절로 따르는가 봅니다. 그럼 다음은 광주 독립영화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보고 왔죠? 여기서 단편 영화 제작 과정, 특히 촬영 장면을 잘 볼 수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기서 전반부 pre-production, 그리고 실제 촬영인 프로덕션, 그리고 후반부인 post production에 대해서도 잠시 설명을 했습니다. Post production에서 여기서는 배급이라든지 마케팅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 이야기를 했는데요. 저희는 배급이라든지 마케팅까지는 자세하게 설명하지는 않고 이후에 이루어질 편집, 그리고 사운드 믹싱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ost production을 말씀드릴 건데요. Post production은 영상을 원하는 길이만큼, 그리고 그걸 잘라서 붙이는 편집, 또 영상마다 분위기에 맞는 색을 맞춰줘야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그런 색보정, 그리고 영상에 맞는, 그리고 그 씬에 맞는 음악, 그리고 영상에 나오는 배우의 목소리, 그리고 현장음, 그리고 효과음, 그리고 배경음악, 브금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을 믹싱하는 믹싱 작업, 이런 것들이 post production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작업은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영상을 요 프리미어라는 영상 편집 툴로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영상들을 이렇게 잘라서 붙이고, 그리고 오디오도 이렇게 배경음, 효과음, 여러 가지 오디오들을 믹싱을 여기서 직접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 편집 과정이 있고요. 그리고 영상 편집 중에 그리고 전후로 해서 그 영상의 색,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분위기에 맞는 영상의 색을 만드는 색 보정 과정이 있습니다. 색 보정 과정은 색이 잘못 찍혀서, 근데 밤인데 낮처럼 찍히거나 낮인데 밤처럼 찍히거나 나는 파란 분위기를 원했는데 붉은색으로 찍히거나 이런 경우에 색을 바꿔주는 작업을 하거나 그런 경우들입니다. 그런데 단편 영화나 독립영화에서는 예산상의 문제로 별도로 스텝을 꾸리지 않고 편집 감독이나 편집 엔지니어가 이런 부분을 담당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오디오 믹싱 하는 과정인데요. 영상을 보면서 만들어진 효과음, 그리고 음악, 그리고 배우의 대사 같은 것들을 적절하게 나중에 상영이 됐을 때 잘 들릴 수 있도록 이렇게 큰 화면을 보면서 장비 앞에서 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혼자서 독립적으로 하는 프로덕션, 그리고 몇 명이서 하는 동아리, 이런 경우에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 툴에서 그냥 다 작업을 하기도 하죠. 근데 이런 경우에는 조금 예산이 있는 독립영화라든지 큰 상업영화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꼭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런 편집실, 녹음실, 그리고 오디오 믹싱하는 장소는 굉장히 다양하고요. 이렇게 아까보다도 더 많은 화면, 더 많은 이런 믹싱 장치, 이런 작업실들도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영상 오디오 믹싱하는 그런 그 작업실을 잠깐 좀 봤었는데요. 그런 데서 작업을 하는 분들 중에 영화 음악을 담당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영화 음악 감독이라고 하는데요. 그 영화 음악 감독에 대해서 잠시 좀 살펴보고 이번 시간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방준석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음악하는 사람이라고 소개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주로 영화 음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처음에는 구체적으로 얘기하시는 감독들이 계시긴 하지만 추상적인 얘기들로 시작을 해요. 말 그대로, 그러니까 되게 추상적인 얘기들, 밝았으면 좋겠다. 밝게를 표현하는 방식은 진짜 무한이잖아요. 그러면 그 단어를 가지고 이 음악을 어떻게 이 영화 안에서 운영을 하고 결국에 관객들이 어떻게 이거를 체험하게 해줄까가 저의 최고의 관심사인 거죠.
감독님도 또 음악가로서 선호하는 그래도 장르나 분위기가 있으실 수 있잖아요.
당연히 있지만 예전에는 굉장히 그게 오히려 짙었어요. 그런 성향이나 색깔이. 근데 색이라는 게 결국에는 개념적인 거기 때문에 어떤 예전에는 말 그대로 소리적인 악기 선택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취향적인 것으로 접근을 했다면은 오히려 무채색인 바탕에서 시작을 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요즘에 드는 생각이라 그렇게 접근을 하려고 하고 있죠. 음악은 다른 것들하고 좀 다른 면이 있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은 소리예요. 소리라는 것은 파장이고, 파장은 사실 느끼어지는 거거든요. 물론 음악의 한 부분은 뇌를 거치긴 하지만 어떤 다른 부분들은 뇌를 거치지 않고 또는 덜 거치고 필터가 덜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받아들여지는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직접적이라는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음악이 어떤 영상에 미치는 영향은 굉장히 절대적이죠. 말 그대로. 이미지를 놓고 어떤 음악을 같이 놓냐에 따라 그 느낌이 진짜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사실 그쵸. 음악에 따라서 이 분위기가 달라지는데 사실 저는 그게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의도. 이 똑같은 걷는 거에 내가 의도를 또 아침에 어떤 그런 가벼운 햇살 같은, 그래서 그런 음악을 놓으면은 그런 느낌이 전달이 되는 것일 것이고, 또 반면에 뭐 그럴 수는 있지만 지금 제가 심적으로 마음이 무겁고 글쎄요, 뭐 그게 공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슬픔이 될 수도 있고 그런 게 이제 들어갔을 때는 좀 내면으로 더 들어가서 이 사람이 그렇구나 라고 더 느껴지는 어떤 결과물이 되겠죠.
네, 잘 보고 왔습니까? 이렇게 어떤 영상에 맞는 음악을 만들거나 그리고 만드는 영상에 맞게 어떤 음악을 찾아오거나, 이런 분들이 영화 음악 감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영화 제작, 그 영상 제작의 여러 가지 분야를 맡는 스태프들을 봤을 겁니다. 그래서 그 중에 관심이 가는 부분들을 조금 더 다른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책이라든지 이렇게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 정도로 수업을 마치고요. 그러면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